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의 선물! 오늘 영상 좋아요가 천 개가 넘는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에어하이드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늘 우리가 같이 살펴보고 물고 뜯고 파헤쳐볼 무시무시 어마어마한 제품은 무엇? 에어하이드입니다. 또키로 transformation하는 또봇입니다. 아, 이번에는 여객기인가요? 옛날에 저 어렸을 때 애기들이 가지고 노는 그 여객기 있잖아요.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굴리면 소리 나고 하는 거 아시나요? 그거를 예전에 가지고 놀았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번에는 변신이 됩니다. 또봇! 또봇 하면 사실 자동차인데 이제 자동차를 넘어서 비행기까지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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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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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뭐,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오.
도, 대, 신, 구, 파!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에어하이드! 또키! 설명서.
마이쭈.
에어하이드 살펴보고 있습니다. 와, 멋있죠? 어, 이 변신이 어렵진 않나? 예전에 또봇이나 카봇 같은 경우에는 국내 자동차 회사들하고 콜라보를 해가지고 진짜 똑같은 그 버전을 만들었었잖아요. 와, 이번에도 한국에 있는 그 비행기를 실제로 콜라보해서 만들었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콜라보 제품으로 이런 것도 좋아하는 사람들 많거든요. 아. 자, 바로 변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비행기 비행 버전 굉장히 멋있죠? 요. 자, 그러면 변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변신은 굉장히 쉽습니다. 역시 또봇답게 여기 밑에 또키가 달려 있습니다. 이 또키로 여기를 꽂고 분리를 해주죠. 분리를 해서 이렇게 내려주고요. 접어주고 여기를 돌려서 뒤는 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열어줍니다. 머리를 들어주면 에어하이드 완성! 와, 멋있죠? 일단 로봇 모드도 굉장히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변신이 어렵지 않으면서 또 너무 쉽지도 않고 딱 적당히, 역시 적당히 그 조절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건데 요번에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와우! 다시 비행기로 돌아가 봐야 되겠죠. 비행기는 정말 간단합니다. 바로 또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머리 넣어주고 여기 그냥 역으로 가면 되는 거니까 맞죠? 당기고 그리고 날개 펴주고 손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토끼 다시 달아주고 딱 비행기로 완벽하게 이렇게 됐을 때 닫아주면 이렇게 정확히 닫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밑에 이제 착륙할 때 착륙 모드 또 바퀴가 이렇게, 와, 이 디테일, 깨알 디테일 보세요. 바퀴까지 또 이렇게 나옵니다. 디테일. 그리고 여기 뒷바퀴도 자, 그래서 비행기가 이렇게 해서 퉁, 퉁, 퉁. 오! 오, 변신, 비행기 이렇게 해도 멋있는데요? 뭔가 뭐랄까 외계에서 나타난 비행생물체? 그런 느낌? 비행 전투기 모드 멋있지 않나요? 와, 전투기 모드. <laughs> 어, 뭔가 멋있는데 또 병맛스럽기도 하고 굉장히.